자, 2021년 3월 모의평가입니다. 전국학력평가 3학년 생명과학 1 기출문제. 자, 그래서 우리가 흥분의 전도 관련된 기출문제 유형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어떤 뉴런의 지점 D1과 D2 지점에 역치상의 자극 1회를 주었고요. 경과된 시간이 T1부터 T3까지. 그런데 T1, T3의 지금 시간적으로 보니까 T3가 더 오래된 거죠. 그리고 D1과 D2의 막전위를 그림은 D1, D2에서 활동전위가 발생했을 때 각 지점에서의 막전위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기역과 니은은 0과 마이너스 38을 순서 없이 나타냈다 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38과 0, 그럼 둘 중에 하나라는 뜻이네요. 흥분의 전도는 1회 일어났고 휴지 전위는 마이너스 70mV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지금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럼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자, 우선은 경과된 시간이 지금 T3가 더 긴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T3가 더 길기 때문에 이렇게, 즉 여기가 T3가 먼저 와야 되고 그 다음 T2, 그 다음 T1에서 먼저 도착해야 된다는 거죠. 경과된 시간이 오래됐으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T1과 T3에서의 막전위가 D1, D2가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0, T3에서는 마이너스 80, 플러스 25. 우리가 의미 있는 숫자가 있죠. 의미 있는 숫자 누구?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80은 지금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80입니다. 요 지점. 아, 그러면 D1이 더 먼저, 그쵸, 먼저 도착한 거죠. 막전위 변화가 마이너스 80mV와 플러스 25mV 막전위 변화가 시작되고 경과된 시간이 바로 D1이 D2보다 훨씬 길죠. 그렇죠? 그러면 자극을 준 지점은 뭐가 돼요? 따라서 자극을 준 지점이 바로 D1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숫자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자극을 준 지점을 찾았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기역과 니은을 찾아야 돼요. 어떻게 찾아야 돼요? 0 아니면 마이너스 38이래요. 그럼 if로 갑시다. 0하고 38을 찍어주는 거죠. 그럼 일단 나와 있는 숫자를 볼까요? 자, D2에서 지금 마이너스 33, T1이 마이너스 33이면 대략 어디겠어요? 뭐 한 요쯤을 마이너스 33이라고 할까요? 여기 마이너스 33. 그리고 플러스 25. 플러스 25는 뭐 요쯤이라고 할게요. 플러스 25.
자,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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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둘, 뭐, 이 중에 하나겠죠? 자, D2에서 그러면 if 만약에 마이너스 38이라면 뭐가? 니은이 자기가 마이너스 33, 8이라면 자, 요거는 여러분 쓰지 마세요. 마이너스 38은 대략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33보다는 밑에 지점이에요. 뭐 여기든 여기든 합시다. 그런데 보세요. D2에서 마이너스 33이 플러스 25보다 먼저 도착할 수 없죠. 그럼 여기라고 해도 여기라고 마이너스 해봅시다. 마이너스 33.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3이고 제일 먼저, 아니, 늦게 도착하고 그 다음 플러스 25가 제일 늦게 도착했다면 여기라고 합시다. 그러면 니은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 사이에 와야 돼요? 적어도. 맞아요. 그러면 여기 사이에 니은이 존재해야 됩니다. 여기 사이에. 그런데 니은은 지금 어디 있냐면 뭐 둘 중에 하나. 여기 아니면 여기. 말이 안 되는 거. 마이너스 38은. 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8이 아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8이 아니면 0이라고 합시다. 0. 자, 그럼 0도 맞았는지 확인해 볼게요. 0은 여기 있어요. 여기 또는 여기. 근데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플러스 25. 여기와 여기 사이에 D2에, 그러니까 T2일 때 시점에서 이 니은이 와야 돼요. 근데 여기 니은이 걸칠 수 있겠네요. 아, 그럼 맞구나. 맞네. 그럼 여기가 0이면 기역은 마이너스 38이 되겠죠. 뭐 마이너스 38 해석해도 되죠. 한번 해볼까요? 여기 마이너스 80, 그럼 마이너스 38이 뭐 여기, 마이너스 10은 어디다? 뭐 요쯤에 되겠네요. 마이너스 10은 뭐 여기 아니면 여기니까 다 만족하네요. 그러니까 맞구나. 자, 그럼 자극을 준 지점은 D1이다. 맞나요? 네, 맞죠. D1이다. 기역은 0이 아니고 마이너스 38mV다 라고 아까 방금 설명했고, T2일 때 D2, 자, T2일 때 D2, 즉 니은이 어디 있는지를 보는 건데 0인 지점이 아까 어디라고 했었죠? 여기라고 했어요. 여기가 니은이에요. 여기. 그럼 여기는 지금 뭐가 일어나는 지점이에요? 여기는 니은이 있는 요 지점이 바로 뭐가 일어난다? 여기가 바로 탈분극이 일어나는 지점입니다. 탈분극. 그렇다면 재분극 아니고 탈분극이라고 써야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도 틀렸어요. 정답은 1번. 자, 추가적으로 얘기하자면 뭐 여기에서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요 지점에 해당하는 거를 또 물어볼 수 있어요. 아, 여기는 그러면 이 지점은 재분극이라는 거 나올 수 있겠죠. 어느 지점이 나올 수, 뭐 기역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기본적으로 분극, 분극도 한번 표시해볼까요? 다른 색깔로. 분극, 탈분극, 재분극, 그 다음에 뭐 과분극까지도 과분극, 과분극 이렇게 해서 각각 요 흥분의 전도 과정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정리를 해 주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문제가 제시되었네요. 뭐 이 유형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유형이 있으니까 꼭 한번 풀어보세요.